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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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볼륨 조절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 프레지 온라인 강의에 오신 여러분 환영입니다. 지금부터 색다른 이력서 프레쥬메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김조휘입니다. 나이는 이십 세고 저는 현재 Prezi Korea 대학생 마케터 이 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강의에 앞서 프레쥬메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쥬메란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으로 작성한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이력서를 말합니다. 프레쥬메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창의적이고 설득력 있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 볼륨 조절해주세요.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지 온라인 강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색다른 이력서 프레쥬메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름은 김조휘입니다. 현재 Prezi Korea 대학생 마케터 이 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강사, 먼저 강의에 앞서 프레쥬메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쥬메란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으로 작성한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이력서를 말합니다. 프레쥬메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창의적이고 설득력 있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프레지는 프로그램 태생이 기존의 틀을 벗어나 쓰리디의 개념을, 쓰리디 개념의 자료 표현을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확대 및 축소 또는 개체 사이의 자유로운 이동을 지원하고 있어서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재미있고 기발한 표현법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럼 프레지로 만든 그럼 프레지로 만든 이력서인 프레쥬메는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스토리텔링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이력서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프레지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스토리텔링이죠. 단언컨대 스토리텔, 프레쥬메는 가장 완벽한 스토리텔링입니다.
스토리텔링이란 상대방에게 알리고자 하는 바를 재미있고 생생한 이야기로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최근 그런 스토리텔링이 매우 강조되고 있으며 여러 주제로 스토리텔링에 관한 공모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전달해야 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강조되고 있는 정보화 시대에 스토리텔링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제 이야기를 예로 들어 간단하게 여러분께 스토리텔링하고자 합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작성한 이력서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식상하고 지루하고 재미없는 이력서입니다. 여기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간단하게 스토리텔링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이력서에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중요한 단어를 몇 가지 골라보았습니다. 먼저 고양 하이에프씨 영상분석관, 스포츠 애널리스트, 프레젠테이션 대회 입선, Prezi. 제가 이 이력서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단어는 이 네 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꿈은 스포츠 애널리스트입니다. 스포츠 애널리스트란 스포츠에 과학적으로 접근하여 경기를 분석한 데이터를 통합하여 감독 및 코칭 스태프에게 전달하는 직업을 말합니다. 저는 스포츠 애널리스트가 되기 위해 현재 축구 블로그를 운영 중이며 고양 하이에프씨에서 스포츠 애널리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꿈을 향해 저는 열심히 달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력서를 간단하게 스토리텔링 해보았습니다. 제가 이력서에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 중 중요한 단어를 선택하여 사진과 함께 쓰리디 효과를 쓰리디 효과를 주어 상대방의 시선을 집중시키면서 설득력 있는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루한 이력서보다 프레쥬메가 훨씬 설득력 있고 눈에 잘 들어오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번, 이런 이력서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자기소개서는 어떨까요? 이건 제가 최근 작성한 자기소개서입니다. 대부분 자기소개서에는 성장과정 및 학창시절과 사회활동 경험에 대해 질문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장과정 및 학창시절에 대한 자기소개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글만 많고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 자기소개서입니다. 그렇다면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이 자기소개서에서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 주, 내용의 중요한 단어를 몇 가지 골라보았습니다. 먼저 호기심, 스포츠 애널리스트, 블로그, 운동선수, 고양 아이에프씨, 프레지, 총, 아, 창업, 총 일곱 가지의 단어를 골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사회활동 경험 영역에서는 스포츠 애널리스트, 정확한 의사표현과 설득력 있는 말, 정교부회장, 교내폭력, 책임감, 문제해결 능력, 인스카. 여기서 말한 인스카는 인천광역시 고등학교 학생회 연합이라는 말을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리더십, 민주적 리더, 성숙, 총 열 개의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지루한 자기소개서를 재미있는, 예, 재미있게 스토리텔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축구를 좋아했고 무엇이든 호기심 갖고 도전하도록 가정교육받은 한 아이는 고등학교 시절 정교부회장에 도전하여 당선하였고 여러 교내 활동을 통해 리더십을 쌓아나갔습니다. 인천고등학, 인천광역시 고등학교 학생회 연합에서 활동하며 협동과 소통을 배우며 리더십을 한층 더 성장시켜 나갔습니다. 여기서 제가 배우고 느낀 리더십이란 이렇습니다. 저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먼저 나서서 선생님들을 설득한 후 학교폭력 신고함을 설치하였고 교내외 활동을 통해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먼저 나서서 행동으로 보여주는 리더십과 많은 토론 활동을 통해 대화와 타협을 배우고 남들 앞에서 내가 전하고자 하는 말을 설득력 있게 표현하면서 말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행동과 말을 합쳐서 리더십이란 설득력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리더십을 배운 저는 나아가 대학에 진학하여 대학 입학 후 처음 도전한 프레젠테이션 공모전에 당선되었고, 그때 저는 처음 프레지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 진학 후 좀 더 자유로워진 생활 덕분에 좋아하는 축구와 관련된 제 꿈인 스포츠 애널리스트를 향해 블로그에 축구 관련 글을 포스팅하고 현재 고양 아이에프씨에서 영상 분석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자소서 주제별로 선택한 단어들 위주의 만든 스토리텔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사용한 단어들이 어떻게 스토리텔링 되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에서는 호기심이란 단어를 사용하였고, 다음은 정규 부회장이란 단어, 그리고 리더십이란 단어를 활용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인천광역시 고등학교 학생회 연합, 그리고 여기서는 학교폭력, 그리고 설득력, 리더십 이런 단어들을 활용하였습니다. 위에서는 프레지, 스포츠 애널리스트, 블로그, 고양 아이에프씨 이런 단어들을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자신이 작성하고자 하는 자소서를 작성한 후 그 안에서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에서 중요하다고 싶은 단어들을 선택하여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사진들과 함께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 해 나가면은 상대방을 훨씬 더 쉽게 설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 저의 스토리텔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스토리텔링 마무리. 저는 저의 도전 정신과 리더십, 설득력을 바탕으로 제 꿈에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하나의 단어로 총집합시켜 스토리텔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스토리텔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이 단어, 중요한 단어들을 모아서 자신이 보여주고자 하는 이야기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간다면은 상대방에게 답답한 글을 읽게 하는 것보다 시각적, 청각적인, 시각적, 청각적으로 훨씬 더 설득력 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받아들이도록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스토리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색다른 이력서 프레쥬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만들어 보십시오. 프레쥬메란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재미있고 설득력 있도록 사진과 쓰리디 효과를 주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단어들을 활용하여 만들면 더욱더 쉬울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